안녕하세요, 청채미들. 농도청 영아예요. 이번 영상은 바로 청채미들이 항상 궁금해해주셨던 도시농촌상생학과의 여름방학 갓생 브이로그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저희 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어서 함께 독서 토론을 진행했는데요. 토론 활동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게 되어서 개강 이후 프로젝트 계획까지 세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농도청은 이번 팔월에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우리 청채미들 혹시 유스 캠퍼스가 뭔지 알고 있나요? 유스 캠퍼스란 청소년들이 직접 교수가 되어 수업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프로젝트예요. 농도청은 못난이 농산물이 뭘까라는 학과를 개설했습니다. 이미 요리 클래스를 진행해봤기에 아이, 전처럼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방향이 맞을까? 그래서 프로젝트 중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함께하라, 주도하라, 즐겨라 이 세 가지의 청년챔프단 가치를 떠올려 보았어요. 항상 이 가치를 잊지 않았기에 프로젝트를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농도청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농도청이 마주한 첫 번째 위기는 바로 예상치 못한 불참 인원의 발생이었어요. 하지만 어떤 위기가 와도 극복하는 농도청이잖아요. 회차별 참여 인원을 고려해서 적절하게 역할을 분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두의 적극적인 자원 덕분에 이런 해결책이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과 회의 내용을 문서화해서 불참 인원도 진행 상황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도록 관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완벽하다고 믿었던 수업 타임라인이 저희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세부 활동 준비 미흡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도 선생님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수업안과 활동별 체크리스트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수업 자료와 예산안도 수정을 거치며 확실한 체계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꾸준한 회의를 통해서 요리 클래스의 퀄리티를 점점 업그레이드 시켜 나갔는데요. 아, 요즘 누가 이렇게 회의를 자주 하나요? 네, 안녕하세요. 누입니다. 당일에는 한 시간 반 일찍 모여서 클래스 최종 점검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문제를 발견한 덕에 더 알찬 요리 클래스를 계획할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럭키 농도청이잖아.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정말 정신없는 와중에도 농도청 요리 클래스 현장을 생생하게 담아왔는데요. 농도청의 못난이 농산물이 뭘까 학과가 드디어 팔월 칠일 개설되었습니다. 이렇게 잘 진행이 되나 싶었지만 정말 찐 최종 점검까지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외면하지 않고 클래스가 마무리된 후에 남아서 다음 회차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수업은 선생님께서 피드백이 정말 반영이 잘 됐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너무 뿌듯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날입니다. 삼 회차는 이런 타임라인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마지막인 만큼 그동안의 피드백을 모두 흡수해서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아이들의 작품을 활용하여 포스터를 제작했는데요. 이 결과물은 센터 일 층에 전시해서 더 많은 분들이 못난이 농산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저희 활동 내용 기사가 곧 송출될 예정인데 이거는 추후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저 어디 가서 이런 거 잘 안 알려드리는데 우리 청채미들이니까 알려드리는 농도청만의 꿀팁! 첫 번째는 진행 전에 세부 계획 및 대안까지 꼼꼼하게 준비하기예요. 주기적인 회의와 아이디어 공유는 필수입니다. 특히 팀원들 간 역할을 확실하게 분배해두면 당일에 누락되는 부분 없이 움직일 수 있더라고요. 두 번째 팁은 프로젝트 진행 도중에도 문제점이 발견된다면 수정과 보완 과정을 꼭 거치는 거예요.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하고 넘기지 말고 아주 작은 문제점이라도 한 번 더 돌아보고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정말 바빴던 여름방학 브이로그, 우리 청채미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개강 브이로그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